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트럼프와 머스크에 대한 비난으로 위스콘신 대법원 경쟁에서 자유당 승리, 그리고 멕시코에 대한 중국의 관세 회피 움직임이 파멸로 보인다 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소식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미국 위스콘신과 플로리다에서 벌어진 중요한 선거 결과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단순한 지역 선거가 아니라 향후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기반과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영향력에 대한 평가가 엿보이는 매우 의미 있는 선거였습니다. 최근 위스콘신주에서 열린 대법원 판사 선거에서 자유주의 성향의 수잔 크로포드 판사가 보수파 브래드 쉬멜 판사를 꺾고 승리했습니다. 이 선거는 겉보기에는 무소속 선거로 진행됐지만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그리고 민주당과 공화당의 정치적 상징이 격돌한 무대였습니다. 수잔 크로포드 판사는 선거 당일 밤 메디슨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위스콘신에서 정의를 위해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과 맞붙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겼습니다. 그녀의 발언은 단지 선거 결과를 축하하는 차원을 넘어 이번 판결이 단순한 지역 선거가 아닌 정치적 거물들과의 싸움이었다는 점을 강조하는 메시지였습니다. 특히 그녀가 언급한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은 바로 일론 머스크를 의미하는 것이죠. 머스크는 이번 선거에 엄청난 금액을 투자했습니다. 그와 그가 지지하는 단체들이 쏟아부은 돈은 최소 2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70억 원에 달했습니다. 선거 직전에는 직접 위스콘신을 찾아 유권자들에게 100만 달러 수표를 나눠주는 이벤트까지 벌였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자금과 전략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진보 진영의 승리였습니다. 이번 승리로 위스콘신 대법원은 4대3의 진보 성향 다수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구조는 단순한 법원의 성향을 넘어 낙태권과 노동조합 권리, 그리고 2026년 선거를 위한 선거구 재조정 등 정치적 판세에 중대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한편 같은 날 플로리다에서는 공화당이 두 차례의 특별 하원 선거에서 승리하면서 연방 하원에서의 소수당 지위를 강화했습니다. 데이토나비치 지역에서는 공화당 상원의원 랜디 파인이 민주당 후보 조시 와일을 이겼고, 팬핸들 지역에서는 주 재무책임자인 지미 페트로니스가 민주당의 총기 규제 운동가 게이 발리몬트를 누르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두 지역 모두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선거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했던 지역인데요. 그에 비해 이번 선거에서는 격차가 크게 줄었습니다. 예를 들어 랜디 파인이 이긴 지역은 지난 11월 트럼프가 무려 33%포인트 차이로 이겼던 곳이지만 이번에는 단 14%포인트 차이로 좁혀졌습니다. 이처럼 공화당의 승리에도 불구하고 선거 결과는 민주당에게도 희망적인 신호를 보여줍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라는 이름이 직접 개입한 선거였기 때문에 그들이 미국 정치 지형에서 어느 정도까지 유권자의 지지를 받고 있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시험대였던 셈이죠. 민주당 측은 머스크를 정부 예산과 공공서비스 축소를 노리는 냉혹한 억만장자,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와 결탁해 정치적 이득을 노리는 인물로 묘사하며 적극적으로 반격했습니다.
실제로 머스크는 위스콘신 법원에 잠재적 사업 이해관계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의 전기차 제조회사가 해당 주의 자동차 판매법과 충돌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대법원 판결은 비즈니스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투입된 총 예산은 거의 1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역대 미국 사법선거 중에서도 최고 수준의 지출입니다. 단순히 판사 한 명을 뽑는 선거라기보다는 미국 정치의 향방을 가늠하는 리트머스 시험지 역할을 한 셈입니다. 이렇게 위스콘신과 플로리다에서 벌어진 중요한 선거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수잔 크로포드 판사의 승리는 단지 한 명의 판사가 이겼다는 의미를 넘어서 미국 유권자들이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같은 강력한 정치경제 권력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다음 소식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를 바탕으로 최근 세계 무역 질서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중국 기업들의 멕시코 우회 전략과 그에 따른 미국의 대응 움직임에 대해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경제 뉴스가 아닙니다. 미국과 중국, 멕시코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국제무역의 치열한 줄다리기이자 트럼프 대통령의 통상정책이 다시 한번 세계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20개월 전 중국 중부에 살던 수시우용이라는 엔지니어는 스페인어도 영어도 모르는 채 멕시코로 이주했습니다. 낯선 음식과 문화, 언어 장벽에도 불구하고 그가 멕시코행을 택한 이유는 단 하나, 기회였습니다. 그가 속한 중국의 한 건설회사는 미국으로 수출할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멕시코 북부에 공장을 세우고 있었고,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산 제품에 고율의 관세를 부과한 이후 급증한 새로운 산업 흐름의 한 조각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2018년부터 중국산 제품에 관세를 부과하자 많은 중국 기업들은 직접 미국에 수출하기보다 멕시코에 공장을 세우는 방식으로 우회하기 시작했습니다. 멕시코에서 만들어진 제품은 2018년 체결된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 즉 NAFTA 덕분에 관세 없이 미국으로 수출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전략은 지금까지 꽤 효과적이었습니다. 자동차 부품, 전자제품, 가전, 가구, 의료기기 등 수많은 중국 제품들이 멕시코를 거쳐 미국으로 들어갔고, 중국 기업들은 멕시코 전역에 수백 개의 공장을 세우며 수십억 달러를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미국의 대중무역 적자는 줄지 않았고 오히려 멕시코와의 무역 적자가 2018년 780억 달러에서 지난해 거의 1720억 달러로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를 무역협정의 구멍이라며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멕시코에서 들어오는 제품에도 새로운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 산업과 관련된 제품들에 25%의 고율 관세가 검토되고 있으며 이는 미국 자동차 산업 전반에 상당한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포드의 최고 경영자 짐 팔리는 최근 실적 발표에서 만약 이 관세가 모두 부과된다면 수십억 달러의 산업 이익이 사라지고 결국 미국의 일자리에 타격이 갈 것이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멕시코 북부의 호프산 공업단지는 이러한 흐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곳입니다. 이 산업단지는 옛 목장 부지에 지어진 새로운 산업허브로 현재 20개 이상의 중국 제조기업이 입주해 있으며 총 투자액은 약 15억 달러에 달합니다.
호프산 단지의 운영자들은 앞으로 2년 안에 5억 달러 규모의 추가 투자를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호프산에는 미국, 멕시코, 중국 국기가 함께 걸려있고 산업단지 안에는 아파트 단지, 호텔, 영화관, 식당 등도 함께 조성되고 있어 작은 도시처럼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는 멕시코 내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살리나스 빅토리아라는 인근 도시의 시장은 세수 증가와 고용 확대에 대해 예전에는 농업과 가축뿐이었지만 지금은 일하고 싶지 않은 사람만 일을 안 하는 시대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는 이 모든 흐름을 중국의 관세 회피 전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멕시코 내 중국 기업들에 대한 감시를 강화할 것을 멕시코 정부에 요구하고 있으며 실제로 중국 전기차 제조사인 BYD는 미국의 반발을 우려해 멕시코 공장 설립을 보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멕시코 정부 역시 미국과의 관계를 의식하며 우리는 미국을 포함한 협정국과의 무역을 우선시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멕시코는 트럼프 행정부의 압박 속에서도 균형을 유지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모든 사태가 애초에 예견된 일이었다고 말합니다. 무역협정이 관세 회피의 통로로 악용될 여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초기 협상에서는 이 부분이 충분히 고려되지 않았다는 지적이죠. 현재까지 중국 기업들은 2018년 이후 멕시코에 약 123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이로 인해 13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생겼고 멕시코는 지난해 미국의 최대 무역 파트너로 올라섰습니다. 그러나 관세 강화가 현실화된다면 이 전략은 위기를 맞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수많은 중국 기업들은 지금도 멕시코에서의 사업을 지속할 준비를 하고 있지만 수익성이 낮아질 경우 철수하거나 생산량을 줄이는 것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세계는 점점 더 연결되고 있지만 그 연결이 정치적 판단과 통상 전략에 따라 얼마나 쉽게 흔들릴 수 있는지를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멕시코를 통해 우회하려는 중국 기업의 전략, 그리고 이를 막으려는 미국의 움직임 속에서 우리는 앞으로 글로벌 무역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긴 호흡으로 지켜봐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